촌아저씨 별난 맛집 아구찜 밀키트 세트 조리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재료는 1차적으로 다 손질이 돼서 왔기 때문에 그냥 간편하게 한번 헹궈 주시면 돼요. 한 번씩 세척을 해줬습니다. 소스도 미리 그렇게 담아 두겠습니다. 걸쭉이 가루도 이 정도만 하시면, 야채부터 잠깐 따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미나리는 중간에 한번 칼질을 해 주셔도 되고요. 이제 마지막으로 물은 적당량 부어 주시고 잘 저어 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해주시면 재료 준비는 다 끝난 거예요. 자, 이제 한번 고기를 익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적당량 부어 주시고, 물이 끓기 시작하면 일단 고기를, 이게 많이 삶을 필요 없어요. 오만둥이도 같이 넣고요. 예, 이제 끓기 시작하네요. 이렇게 거품 같은 거 나오시면 이렇게 싹 걷어 주시고 한번 콩나물 바로 넣겠습니다. 약간 투명한 색깔 비슷하게 색깔이 올라오면 그게 다 익은 상태예요. 양파 넣어주시고 대파 넣어주시고, 자, 이렇게 해서 또 한번 끓이도록 하겠습니다. 야채와 콩나물 다 익은 상태이기 때문에 육수 요거 조금 이렇게 빙그레게 담아 놓으세요. 혹시 양념 하시다가 물을 너무 많이 따라 가지고 수분이 부족할 수도 있어요. 물을 따라 냅니다. 예, 이렇게 적당히 따라 주시고 바닥에 물 어느 정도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따라 주시고 미나리 그래서 소스 넣을 때 같이 넣도록 하겠습니다. 고추, 마늘, 양념이 잘 혼합될 수 있도록 이렇게 비벼 주시면 돼요. 자, 이 상태에서 꼴쭉이 가루 물 잘 젖어서 이렇게 넣어 주시고 골고루 양념이 잘 배기도록. 자, 완성이 된 것 같습니다. 자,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별난 맛집 촌아저씨 아구찜 밀키트 세트로 제가 아주 간단하게 만들었네요. 아주 먹음직스럽습니다.